그렇게 지금 정치적 자유를 보장하는 좌빨들이 원하는 것보다 경제적 불평등을 줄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답한 사람들이 몇 프로다? 칠십오 퍼센트나 된다. 박수! 자, 그래서 제가요, 이거를 지금 조사한 걸 보면서 느낀 게 뭐냐. 십 대들, 이십 대들이 이 의견이 많아요, 여러분. 그리고 육십 대, 칠십 대가 이 의견이 많아요. 십 대, 이십 대가 많다는 건 놀랍지 않습니까? 십 대, 이십 대는요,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중요하고요. 독재자가 나오더라도 잘 살게만 해주면 된다는 게 상당히 많은 의-, 포-, 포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 십 대, 이십 대 대한민국을 앞으로 이끌어갈 국민들이고 청년들인데 정통 우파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경제적 이슈를 많이 따져야 되겠죠. 먹고 사는 문제도 많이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우리와 똑같은 생각들을 가진 청년들에게 많이 알려야 되겠죠. 그죠? 각자 방식으로.